안녕하세요 여러분, 신기방기 산업안전기사 저자 한현희자 리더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십팔 년 필답형 삼 회차 해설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벌목작업 시 위험 방지를 위해 사업주가 준수해야 하는 사항 두 가지를 작성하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자, 해당 문제 답안 보시기 전에 이 해당 답안은 상식적인 면에서 먼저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상식적인 면, 상식적인 면. 자, 답 보시죠. 자, 미리 대피로 및 대피 장소를 정해둘 것. 상식선에서 들어가는 말이죠. 자, 이 번 벌목 작업 중에는 벌목하려는 나무로부터 해당 높이의 두 배입니다. 두 배에 해당하는 직선거리입니다. 직선거리. 직선거리 안에서 다른 작업을 하지 않을 것. 그 삼 번 벌목하려는 나무의 가슴 높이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수구의 상면, 하면의 각도를 삼십 도 이상으로 하며 수구 깊이는 뿌리 부분 지름의 사분의 일 이상입니다. 사분의 일, 일 이상. 그리고 삼분의 일 이하입니다. 삼분의 일 이하로 만들 것. 즉 사분의 일 혹은 삼분의 일이겠죠. 분수로 표현한다면. 자, 여기서 일, 이 번의 답안을 보시죠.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자고 했죠. 미리 대피로 및 대피 장소를 정해두고, 당연한 거죠. 우리 상식적으로 대피로랑 대피 장소를 미리 정해놔야겠죠. 그 이 번 벌목 작업 중에는 벌목하는 나무로부터 해당 높이의 두 배에 해당하는 직선거리 안에서 다른 작업을 하지 않을 것. 자, 여기 보시죠. 나무가 일 미터라고 할게요. 근데 여기 곱하기 이라고 했죠. 그럼 즉 이 미터 거리 내에서는, 이 미터 거리 안에는 다른 작업을 하지 말라는 거죠. 그 말은 뭐겠습니까? 나무이기 때문에 나무가 굴러 자빠질 수도 있고, 또 그 나무가 구르면서 다른 사람과 부딪힐 수도 있고, 또 옆에 있는 다른 공정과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 두 배의 거리에 해당하는 직선거리 안에서는 작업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번과 이 번의 답안은 제가 말씀드리지만 상식적인 면에서 접근하시고, 삼 번의 문제는 이해를 못하겠다면 그냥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이 번 부탄 씨포에이치텐의 화학 양론식을 적고 연소에 필요한 최소 산소 농도의 값을 계산하시오. 단 부탄의 볼, 폭발 화학은 일 점 팔 볼륨 퍼센트이다 라고 나왔습니다. 자, 우선 최소 산소 농도의 값 계산식은 폭발 하한계 곱하기 연료의 몰수분의 산소 기체의 몰수입니다. 우선 화학 양론식을 구해야겠죠.
화학양동식은 씨포 에이치 텐 플러스 육 점 오 오투 포 씨오투 플러스 파이브 에이치 투 오입니다. 근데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저희가 모르겠죠. 자, 화학양동식을 구하는 방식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 밑에 화학양동식을 구할 수 있는 식을 제가 적어놨고요. 자, 보시면 씨엠이라고 되어 있죠. 씨엠에는 사가 들어갑니다. 에이치엔에는 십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M에는 역시나 여기도 그대로 숫자가 들어가면 돼요. 사가 들어가고 N에는 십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M에는 역시나 똑같습니다. 사가 들어가고요. 또 이분의 N이죠. 역시, 역시나 여기도 십이 들어갑니다. 그 해당 식을 쭉 풀면 그대로 여기 나오는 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 더하기 사분의 십은 이건 뭐다? 육 점 오가 되는 겁니다. 계산식이. 자, 여기서 조금 더 힌트를 드린다면 부탄에 대해서만 항상 식이 나왔거든요. 부탄에 들어가는 오투의 값은 육 점 오다라고 기억을 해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해당 식이 어렵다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이 해당 식은 필기 때도 나왔던 계산 문제입니다. 다만 필기 때는 우리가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찍을 수 있었지만 이제는 그렇게 안 됩니다. 실기는 다 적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부탄에 대한 문제만 나왔기 때문에 부탄의 오투의 값은 육 점 오다라고 기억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방법. 이 부분 아시겠죠? 자, 그리고 조금 헷갈린다면 자, 밑에 계산식이 또 하나 더 있는데 육 점 오가 헷갈린다. 그러면 이를 곱해주는 거죠. 그러면 십삼이 되는 거죠. 두 개 값. 사가 아니고 팔이 되는 거고요. 왜? 곱하기 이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럼 십도 역시나 곱하기 이가 되기 때문에 오 곱하기 이로 했을 때 십이 되는 거고 사 곱하기 이로 했을 때 팔이 되는 거고. 자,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되는 방법입니다. 그 해당 식 잘 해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 폭발 하한계를 구해야겠죠. 자, 폭발 하한계의 식은 뭐죠? 폭발 하한계 곱하기 연료의 몰수분의 산소 기체의 몰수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폭발 하한계 값 주어졌죠. 일 점 팔 볼륨 퍼센트. 그럼 일 점 팔 곱하기 연료의 몰수 일이죠. 일. 일분의 산소 기체의 몰수 육 점 오, 육 점 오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일 점 칠 볼륨 퍼센트가 됩니다. 역시나 이것도 단위 중요하겠죠. 단위. 단위가 주어질 수도 있고 안 주어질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아까 이 두 번째 식을 이용한다면 똑같습니다. 일 점 팔 곱하기 이분의 십삼, 역시나 십일 점 칠 볼륨 퍼센트, 결과값은 동일하게 나오는 겁니다. 해당 계산 문제는 좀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는 문제예요. 그렇지만 해당 문제는 지금까지 부탄에 대한 문제만 나왔기 때문에 부탄은 육 점 오다라는 거를 암기해 놓으신다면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푸는데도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 번. 부두 암벽 하역 작업 시 사업주의 조치사항 세 가지를 작성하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자, 일 번. 작업장 및 통로의 위험한 부분에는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는 조명을 유지할 것. 역시나 이것도 상식적인 면이죠. 위험한 부분에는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도록 조명이 비춰져야겠죠. 그리고 이 번. 부두 또는 암벽의 선을 따라 통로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폭을 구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할 것이라고 외우시면 됩니다. 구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할 것. 그리고 삼 번. 육상에서의 통로 및 작업 장소로서 다리 또는 선거 간부는 없는 보도 등의 위험한 부분에는 우리가 제일 많이 설치하는 거죠. 작업평에도 자주 나오는 거죠. 안전난간 또는 울타리겠죠. 울타리 등을 설치할 것. 위험한 부분에는 난간이나 울타리 등으로 뭔가 방어 조치를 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안전난간과 울타리를 설치하는 겁니다. 부두, 암벽, 하역 작업에 나오는 암기법은 작부육입니다. 작부육. 암기법 적어드릴게요. 작부육으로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사 번. 자율안전 확인 대상 기계기구 및 설비의 종류를 쓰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저희 여기서 아주 유명한 암기법이 있죠. 저 신기방기만의 암기법. 자연산 파커니 공식 혼인신고입니다. 자, 같이 한번 풀어보시죠. 자, 자부터 들어가야겠죠. 자부터. 자, 자동차 정비용 리프트. 연, 연삭기 및 연마기. 그 산이죠. 자, 산 들어갈게요. 산, 산, 산은 산업용 로봇. 그 자연산 파죠. 파는 파쇄기 혹은 분쇄기, 컨은 컨베이어고요. 그리고 공입니다. 공. 파커니의 공, 공식 혼인신고의 공이겠죠. 공, 공작기계. 그 식, 식품 가공용 기계, 혼, 혼합기, 인, 인쇄기. 그리고 마지막 신을 띄워놓고 고죠. 고정형 목재 가공용 기계입니다. 그래서 자율안전 확인 대상 기계기구의 설비의 종류에 암기법은 자연산 파커니가 공식 혼인신고를 하였다라고 외우시면 됩니다. 저도 자연산 파커니가 정말 공식 혼인신고를 했는지는 한번 확인해 보고 싶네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 번 안전인증 대상 보호구를 다섯 가지를 작성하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자, 일 번은 안전대, 이 번은 안전화, 삼 번은 안전장갑입니다. 안전장갑. 그리고 방진 마스크, 그리고 또 방이 나오겠죠. 방독 마스크, 그리고 송기 마스크입니다. 그 해당 문제에 대해서 신출 문제가 있죠. 이십사 년도 일 회차와 이십사 년도 이 회차의 해설 강의를 들으시면 해당 문제에 대한 신출 문제가 또 있습니다. 신출, 신출 잘 체크해 놓으세요. 여-, 이렇게 나왔던 문제 패턴이 조금 바뀌었거든요. 그 부분을 이십사 년도 일, 이 회차 해설 강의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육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철골공사 작업 중지를 해야 하는 조건 세 가지를 쓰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십팔 년도에 또 한 번 나왔던 문제네요. 또 나왔네요. 그럼 이것도 중요하다는 거겠죠. 자, 풍속 것이죠. 십 미터 per second 이상인 경우, 자, 강우량 일 밀리미터 per hour 이상인 경우, 자, 강설량 일 센티미터입니다. 일 센티미터 아울 이상인 경우. 자, 제가 항상 말하죠. 풍속은 안 틀려요. 근데 강우량과 강설량에서 중요한 건 일이 아닙니다. 일 밀리미터와 일 센티미터 잘 체크하셔야 합니다. 일 밀리미터와 일 센티미터. 외우실 때 무조건 단위를 외우셔야 돼요. 풍속은 십 미터 per second, 강우량은 일 밀리미터 per hour, 강설량은 일 센티미터 per hour입니다. 이거 정확하게 구분해 놓으셔야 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칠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곤돌라형 달비개를 설치하는 경우에 사업주가 달비개에 사용해서는 아니 되는 와이어로프를 네 가지만 쓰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와이어로프에 대한 문제네요. 자, 일 번 보시죠. 자, 일 번 꼬인 것입니다. 꼬인 것. 이 번 이음매가 있는 것. 삼 번 심하게 변형되거나 부식된 것. 사 번 열이죠. 열. 열 또는 전기 충격에 의해, 전기 충격에 의해 손상된 것. 또 오 번 지름의 감소, 감소가 공칭 지름의, 이건 틀립니다. 칠 퍼센트입니다. 칠 퍼센트. 공칭 지름 나오면 칠 퍼센트다. 공쳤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공쳤다, 공쳤다, 칠 퍼센트. 자, 와이어로프의 한 꼬임에서 끊어진 소손의 수가 이건 몇 프로다? 십 퍼센트입니다. 이건 틀린 겁니다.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차이 정확하게 외워놓으세요. 공칭 지름은 공쳤다. 공쳐서 오늘 칠 퍼센트 마이너스 받다. 그리고 와이어로프의 끊어진 소손의 수는 십 퍼센트다. 십 퍼센트 이상인 것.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팔 번.
인간기계 통합 시스템의 정보 처리 기능 네 가지를 작성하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자, 암기법 먼저 보시죠. 암기법. 감정, 정행입니다. 감정, 정행. 감정이 정속도로 유지한다. 감정은 정속도로 쭉 간다. 감정, 정행. 우리는 부부싸움을 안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정이 그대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감, 감지 기능, 정, 정보 보관 기능, 정, 정보 처리 및 의사결정 기능, 행, 행동 기능입니다. 행동 기능. 그래서 유부남이신 분, 유부녀, 유부남이나 유부녀이신 분들은 좀 더 재미나게 외울 수 있겠죠. 감정적에. 우리의 감정은 정속도로 쭉 간다. 우리 부부싸움을 절대 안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부부싸움 안 한다. 부부싸움 안 한다. 감정은 정속대로 유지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구 번. 분진 등을 배출하기 위해 설치하는 국소 배기장치의 덕트의 설치 기준입니다. 덕트, 덕트의 설치 기준. 해당 문제는 작업형에도 나옵니다. 작업형. 작업형도 똑같게 나와요. 작업형. 작업형도 영상을 보고 푸는 문제가 있고 영상을 보지 않고 법령을 바로 작성하는 문제도 나옵니다. 자, 가능하면 길이는 짧게 하고 굴곡부의 수는 적게 할 것. 왜 그러냐면 길이가 길고 굴곡부의 수가 많다 보면은 배기장치가 덕트에서 뭔가 이제 나쁜 공기를 쭉 빨아야 하는, 쭉 빨아, 빨아야겠죠? 쭉 빨아야 하는데 이게 뭔가 복잡해 버리면은 그 나쁜 공기가 나가는 배관이 조금 뭔가 불안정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길이는 짧고 굴곡부의 수도 적어야, 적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번, 청소구를 설치하는 등 청소하기 쉬운 구조랄 것. 맞죠? 청소하기가 쉬워야겠죠? 청소하기 복잡하면 뭔가 손이 잘 안 들어가고 하면 청소가 제대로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자, 덕, 덕트 내부의 오염 물질이 쌓이지 않아야겠죠. 자, 쌓이지 않도록 이송 속도를 유지할 거예요. 오염물질이 쌓이면 좋은 게 아니겠죠. 오염물질 잘 안 쌓이게 해야겠죠. 자, 사 번. 연결 부위 등은 연결 부위에 외부 공기입니다. 외부 공기. 외부 공기가 들어오지 않도록 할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외부 공기가 들어오면 또 막 섞여버리겠죠. 그게 안 좋은 겁니다. 자, 그리고 오 번. 접속부의 안쪽입니다. 안쪽.
접속부의 안쪽은 돌출된 부분이 없도록 할 것. 그렇기 때문에 암기법 뭐나 가청덕연이라고 합니다. 가청덕연, 가청덕연. 이것도 자주 나왔던 문제입니다. 가청덕연, 암기법 가청덕연입니다. 이 부분도 잘 정리해 주면 되겠다. 그리고 덕트랑 비슷한 문제가 한 문제 더 있죠. 그 문제는 신기방기 산업안전기사 책에 집필이 되어 있고 해당 문제 다음에 바로 집필되어 있습니다. 덕트랑 비슷한 문제 한 문제 더 있습니다. 제가 힌트 드리는 거예요. 그 문제도 꼭 정확하게 구분해 두셔야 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 번. 인간관계의 메커니즘에 관련하여 가로 안에 알맞은 것을 작성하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제가 해당 문제는 조금 더 많이 가져왔습니다. 많이 가져왔던 건 뭐냐면 이 문제 말고도 더 가져왔던 거예요. 원래 나왔던 기출보다 마, 내용을 많이 넣었어요. 왜? 어떤 게 또 추가돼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자, 일 번부터 보시죠. 가. 자기 속에 억압된 것을 다른 사람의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라고 나왔습니다. 다른 사람의 것. 그건 뭐다? 투사입니다. 투사. 이 번, 나죠. 다른 사람의 행동 양식이나 태도를 투입시키거나 다른 사람 가운데서 자기와 비슷한 점을 발견하는 것. 그건 뭐다? 동일화입니다. 동일화. 다 남의 행동이나 판단을 표본으로 하여 그것과 같거나 또는 그것에 가까운 행동 또는 판단을 취하는 것. 이거는 뭐다? 모방이겠죠. 모방. 라. 자신의 결함과 무능에 의하여 생긴 열등감이나 긴장감을 해소시키기 위해 장점 같은 것으로 그 결함을 보충한다. 이건 뭘까요? 보상입니다. 보상. 마. 자기의 실패나 약점을 그럴듯한 이유를 들어 남에게 비난받지 않도록 하는 것. 뭘까요? 합리화죠. 합리화. 바. 억압당한 욕구를 다른 가치 있는 목적을 실현하도록 노력함으로써 욕구를 충족한다. 그건 뭐죠? 승화입니다. 승화. 기존 기출에서보다 지금 내용을 더 가져왔습니다. 왜? 어떤 게 추가돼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여섯 가지는 꼭 외우고 넘어가시면 될 듯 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일 번. 참 자주 나오는 문제네요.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이동식 비계 조립 시 사업주의 준수사항입니다. 자, 승작비작이라는 암기법이 있죠. 승작비작, 승작비작이라는 암기법입니다. 자, 보시죠. 승강용 사다리는 견고하게 설치할 것. 이 번, 작업 발판은 항상 수평을 유지하고, 그리고 작업 발판 위에서 발판 위에서 안전난간을 딛고 을은 지워야겠네요. 안전난간을 딛고 작업을 하거나 받침대 또는 사다리를 사용하여 작업하지 않도록 할 거예요. 자, 이번 문제, 이번 답안을 보시면 현장에서 많이 이루어집니다. 애매할 때가 있거든요. 뭔가 난간을 설치해야 한다든지 뭐 작업 발판을 설치해야 하는데 뭔가 애매할 때 있어요. 뭔가 길이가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 여기 나오죠. 받침대 혹은 사다리를 사용하여서 연장을 시킨 경우가 있어요. 그걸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왜? 이거 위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장에서 임무들이 자주 하는 행동, 자주 하는 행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안전관리자분들이 잘 체킹하셔야 합니다. 삼 번. 자, 비계의 최상부에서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뭐다? 안전난간을 설치해야겠죠. 안전. 항상 최상부에는 난간이 있어야 합니다. 난간. 사 번. 작업 발판의 최대 적재 하중은 얼마다? 이백오십 킬로그램을 초과하지 않도록 할 것. 그랬기 때문에 암기법은 승작 비작이 되는 겁니다. 그 오 번. 이동식 비계의 바퀴는 뜻밖의 갑작스러운 이동 또는 전도를 방지하기 위하여 브레이크 혹은 쐐기 등으로 바퀴를 고정시킨 다음 비계 일부를 견고한 시설물에 고정하거나 아웃트리거를 설치하는 등 필요한 조치를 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사진 하나 준비해 드릴게요. 이동식 비계에서 바퀴가 있으면 어떻게 되고 그거기에 아웃트리거가 설치되었으면 어떤지 제가 잠시 사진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보시면 자, 이동식 비계에 아웃트리거가 설치되어 있는 해당 모델입니다. 아웃트리거 설치해야 이 해당 부분이 흔들리지 않고 제 대제로 고정되는 사진입니다. 이거 보시면은 조금 더 이해하시기가 편할 것 같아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십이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정전기에 의한 화재 또는 폭발 등의 위험이 발생할 우려가 있는 설비를 사용할 경우 정전기의 발생을 억제하거나 제거하기 위하여 필요한 사업주의 조치를 네 가지만 작성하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자, 이것도 많이 봤던 문제죠. 가습, 도는 도가 들어가겠죠. 도전성 재료를 사용. 그 이 번 대전 방지제 사용. 그 사 번 제전기 사용입니다. 제전기 사용. 오 번은 접지입니다. 그래서 암기법은 가도 대제접이라고 외우시면 됩니다. 가도 대제접. 이렇게 좀 쉬울 것 같아요. 가도 대제접. 가습, 도전성 재료 사용, 대전 방지제 사용, 제전기 사용, 그리고 접지. 이렇게 외우시면 될 듯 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삼 번. 산업재해 예방 사원칙을 작성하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자, 많이 봤던 문제죠. 자, 바로 풀어보시죠. 일 번 예방 가능의 원칙. 모든 재해는 예방이 가능하다. 손실 우연의 원칙. 사고의 결과, 여기서 중요하죠. 손실은 우연히 발생한다. 삼 번 원인 연계의 법칙. 사고에는 원인이 있고 그 원인은 연계되어 있다는 거죠. 연계. 사 번 대책 선정의 원칙. 사고의 원인에 대한 대책 선정이 가능하다고 외우시면 됩니다. 대책 선정. 그래서 예방 가능의 원칙, 손실 우연의 원칙, 원인 연계의 원칙, 대책 선정의 원칙. 해당 사원칙도 암기해 놓으셨겠지만 해당 사원칙에 대한 뜻을 다 암기해 놓으셔야 합니다. 근데 뜻은 거의 이어지는 게 많기 때문에 외우시기 좀 편하실 겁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십사 번 시스템 위험성 분류 위험 강도 네 가지를 작성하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이것도 많이 보시던 문제입니다. 유명한 암기법이 있죠. 자, 암기법 파기함무라는 암기법이 있고 파위함무라는 암기법이 있습니다. 자, 일 단계 파, 파국적. 이, 이 단계 위기적. 자, 삼 단계 한계적. 사 단계 무시입니다. 그래서 암기법은 파위함무라는 게 있고요. 또 반대로 파기한무라는 암기법이 있습니다. 파위한무, 파기한무. 어, 뭐든 간에 외워서 내가 쉬운 걸로 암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래서 이천십팔 년 필답형 삼 회차 해설 강의가 끝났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위해 노력하고 도와드리는 신기방기 산업안전기사 저자 한혜윤이자 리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